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다정한 강사 정고래입니다. 오늘은 프리다이빙 체험을 신청하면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위 영상의 커플은 얼마 전 결혼을 하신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커플이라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. 프리다이빙 체험은 하루 코스로 보통 3시간 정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스트레칭 한 뒤에 장비 착용 후 풀장에 와서 얕은 수심 1.5m 깊이에서 수면 숨참기 static을 진행합니다. Static은 웜업으로 한번 진행하고 두 번째는 촬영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해서 기록으로 남겨드려요. Static 다음으로는 스노클링을 하면서 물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에요. 의외로 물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프리다이빙 할 때 입고 있는 슈트가 부력이 상당히 좋아서 둥둥 떠다닙니다. 물 밑으로 내려가는 일만 걱정하세요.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요. 우리는 물 위로 뜬다는 믿음을 준 뒤 드디어 밑으로 내려갑니다. 이때는 FIM, pre-immersion이라고 해서 줄을 잡고 내려가며 equalizing을 하는 겁니다. 줄을 잡고 내려가는 이유는 익숙하지 않은 equalizing을 천천히 배우기 위해서예요. 첫날부터 equalizing 5m까지 되시는 분들은 극히 드뭅니다. 조급해하지 마세요. 첫날에 안 되었어도 다음 주에 오시면 여러분의 고막이 수압에 적응해서 더욱더 깊이 내려갈 수 있을 거예요. Equalizing 연습 뒤에는 다이나믹을 알려드립니다. 다이나믹은 물속에서 finning을 하면서 앞으로 가는 잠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강생들이 제일 재밌어하는 시간이에요. 물 밑에 설치되어 있는 훌라후프를 통과하는데 빛내림까지 있으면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수강생을 찍기 위해 물 밑에서 기다리는데 제가 강사 일을 하는 동안 보통 이러면 못 내려오시거든요. 실패 혹은 포기하시는데 이렇게 내려오실 줄은 몰랐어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이번엔 커플 사진을 찍기 위해 발판에 앉아 촬영을 시도합니다만 쉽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신부가 오히려 잘하시네요. 이 영상 촬영하는 동안 너무 많이 웃었습니다. 이번엔 신부가 어깨동무를 하려고 하는데 싫다고 하네요.
마지막 도전입니다. 첫 번째, 어깨 동무하고 V샷, 그 다음 하트, 실패. 두 분 덕분에 풀장에서 정말 크게 많이 웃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두 분이 다정히 손잡고 스노클링, 약간 신혼여행 느낌으로 촬영해봤습니다. 체험 신청으로 오셨는데 너무 재밌어 하시더니 레벨 1 플러스 2까지 진행한다고 하시네요. 대단합니다. 커플 취미를 찾으셔서 너무 축하드려요. 사랑스러운 커플의 성장 영상도 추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의 다정한 강사 정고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